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네, 저 <laughs> 반갑습니다.
<laughs>
자, 이번 놀이는 물건으로 나누는 이야기라는 놀이입니다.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진행자가 어떤 주제를 줘서 이런 이런 물건을 가져오라고 하면 그 물건을 세 가지를 가져오게 됩니다. 자, 일단은 그러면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자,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물건 세 개를 한번 빨리 가져오세요. 자, 이제는 제가 질문을 드릴 거예요. 제가 그 질문을 드리면 그 질문에 여러분들이 세 가지 물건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첫 번째 물건. 자, 여러분들 예수님이 갑자기 찾아오셨어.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물건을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까? 자, 생각하고 자, 들어주세요. 자, 아이고 비싼 거 가져올 걸. <laughs> 예수님 말씀인데? 예수님께 말씀. 좀 시간이 많으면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또 이야기 들어볼 수 있겠죠. 만약에 사람이 많으면 그냥 몇 사람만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고 다음 질문 또 넘어가면 되겠죠. 아무튼 여러분들이 질문을 다양하게 재밌게 한번 만들어서 또 서로 이야기를 나눠볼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여러분 <laughs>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자, 고맙습니다.
네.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 <laughs>
안녕.